안녕하세요. 귀하신 사랑하는 노아방주 성도 여러분, 한 주간에도 건강하게 잘 지내셨습니까? 노아방주의 박지예 선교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주님이 귀한 말씀 주신 거 함께 받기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오늘도 귀한 아버지 말씀으로 저희들을 채우시고 덮으시고 먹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말씀 저희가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깨닫고 들을 수 있는 길을 아버지 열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야 말씀을 붙들고 주님 앞에 바로 서는 저희들 되도록 성령의 불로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걸 살아계신 주께 맡기며 귀하신 예수님 이름 붙들고 감사하며 믿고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은 주께서 아, 장로, 권사, 집사의 직분이 하는 역할에 대해서 말씀을 주셨어요. 이런 직분을 가진, 가진 자들의 상태는 하나님 앞에 그들의 심령과 모습은 그들의 삶은 어떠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아버지께서 오늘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많은 교회에서 대부분 자격이 없음에도 어, 교회 오래 다녀서 혹은 헌금을 많이 해서 혹은 돈이 많아서 혹은 그냥 나이가 돼서 아, 혹은 교회 떠날까봐 이래서 우리가 교회에서 권사 직분 받고 장로 직분 받고 집사로 세움 받고 하잖아요. 그리고 또한 교회에서 대부분의 대부분들이 그런 그런 줄 압니다. 대부분이 장로나 권사님 되시면 그것이 무슨 특별한 감투를 아, 받은 걸로 착각하시고 대부분이 교회에서 힘을 주십니다. 목에 힘을 주고 아, 집사나 아니 장로 권사가 안 되신 분들, 성도들이나 교인들을 무시하고 명령하고 업신여기고 아, 또 새로 오신 분들한테 아, 나 장로야, 나 잘 봐, 나 대접해, 이런 식으로 그런 마음을 목적을 갖고 새로운 교인들, 성도들 앞에 나가고 그 다음에 큰 기침하고 거드름 피우고 음, 내가 장로인데 내가 권사인데 나를 무시해, 이렇게 아, 하는 심령으로 교회를 출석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쵸? 이 영상을 듣는 분들 중에서 마음에 찔리시는 분들 있으십니까? 혹시 마음에 찔리셨다면 그건 축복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로 깨끗하게 거듭나게 하기 위해서 벌써 역사하고 일하시고 계신다는 증거니까 찔림을 받으셨다면 그 찔림 받으신 걸로 멈추지 마십시오. 멈추면 하나님의 역사를 여러분이 이루실 수가, 얻으실 수가, 누리실 수가 없습니다. 멈추지 마시고 그 찔린 마음을 가지고 아버지 앞에 나가서 엎드려서 지금부터 회개하셔서 주님의 참, 참 종의 모습으로 거듭나는 축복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많은 권사님이나 장로님들이 집에 가시면 싸웁니다. 자기 반쪽하고 화내고 욕하고 저주하고 씩씩거리고 싸우고 소리 높이고 자식들한테 본을 못 보이고 그런 상태로 있다가 교회 가서는 포장을 합니다. 권사인 척, 믿음 있는 척, 하나님을 사랑하는 척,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척, 그렇게 본인을 속이고 포장해서 많은 사람들의 눈을 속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도 속으실까요? 설사 여러분이 그렇게 해서 여러분 스스로도 여러분이 착각할 정도로 그렇게 포장을 해서 여러분을 속이고 이, 이웃을 속여서 그게 성공했다 한들 그 성공의 결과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진노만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께서 스스로 속지 마시고 다른 사람 앞에서 나 믿음 있어, 나 장로야, 이래봬도 권사야 이러면서 목에 힘주는 어리석은 자의 모습에서 이제 돌이키십시오. 돌이킬 때가 벌써 지났어요. 여러분을 위해서 여러분 스스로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누굴 위해서가 아니고요. 여러분 위해서예요. 그리고 교회에서는 그 교인이 그냥 오래 다녔으니까 권사 직분 주고 장로 직분 주는 거 멈추셔야 합니다. 돈이 많아서 교회 재정을 도울 수 있는 자라서 장로 직분 주는 거 멈추셔야 합니다. 그 교인이 권사 직분 안 주고 장로 직분 안 줘서 삐져서 교회 안 나오면 달라느라고 주는 것도 멈추셔야 되고요. 직분 안 준다고 다른 교회로 바꾸는 그 악행도 멈추셔야 돼요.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십니다. 볼 것 같은 눈으로 다 보고 다 계십니다.
아, 성경 말씀 두 가지 보겠습니다. 아, 이 두 가지는 그 감독들, 즉 장로님이나 직분을 가져서 아, 성도들을 아, 하나님의 그 자녀로 굳건히 세워서 그리스도의 몸을 아, 일으키고 만드는 데에 어떻게 해야 되고 그 직분을 가진 자들의 모습은, 상태는, 실태는, 믿음은 어떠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아, 대한 말씀을 찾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디도서 일 장에서 일 장의 오 절에서 구 절까지 보겠습니다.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을 정리하고 내가 명한 대로 각 성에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니 책망할 것이 없고 한 아내의 남편이며 방탕하다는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둔 자라야 할지라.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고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며 오직 나그네를 대접하며 선행을 좋아하며 신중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하며 미쁜 말씀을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하리니 이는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다음은 베드로전서 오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니라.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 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 무리의 본이 되라. 아멘. 다음은 아버지께서 저한테 주신 거를 제가 받아 적은 게 있어요. 그거를 제가 차근차근 지금부터 읽겠습니다. 장로, 권사, 집사의 자격은 성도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거듭난 자라야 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함과 영광을 늘 드러내고 나타낼 수 있는 자들이어야 합니다. 믿음이 연약한 형제 자매들을 주 앞에 굳건히 설 수 있도록 자신을 기꺼이 희생하여 도와줄 수 있는 자들이어야 합니다. 네 번째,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본을 보이는 자라야 합니다. 다섯 번째, 예수님의 향기를 낼 수 있는 자들이어야 합니다. 여섯 번째, 속 심령에서부터 겸손함을 가진 자라야 합니다. 일곱 번째, 쉬지 않고 기도하여 기도에 살아있는 능력을 누리고 나눌 수 있는 자라야 합니다. 여덟 번째, 부족하고 연약한 이들을 사랑할 줄 알고 긍휼히 여길 줄 아는 자라야 합니다. 아홉 번째, 술, 담배를 전혀 하지 않는 자라야 합니다. 열 번째, 도박을 하지 않고 거짓말을 하지 않는 자라야 합니다. 열한 번째, 수근수근 거리지 않고 남의 허물을 들추지 않는 자라야 합니다. 열두 번째, 험담을 하지 않고 또한 혀를 함부로 놀리지 않는 자라야 합니다. 열세 번째, 세상에 속한 무리들과 함께 어울리지 않는 자라야 합니다. 열네 번째, 주일을 거룩히 지키는 자라야 합니다. 열다섯 번째, 교회에서 자신의 소리를 크게 내지 않는 자라야 합니다. 열여섯 번째, 교회에서 돈놀이 짓을 절대로 하지 않는 자라야 합니다. 열일곱 번째, 교회에서 당을 지어 싸움을 만들지 않는 자라야 합니다. 열여덟 번째, 교회에서 자신의 직분의 힘을 사용해서 목사님들을 대적하는 행위를 절대로 하지 않는 자라야 합니다. 열아홉 번째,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사랑하는 자라야 합니다. 스물 번째, 산을 들어 옮길 만한 믿음을 가진 자, 즉 믿음의 반석 위에 서 있는 자라야 합니다. 스물한 번째, 질투가 없어야 하며 남의 것을 탐내지 않는 자라야 합니다. 스물두 번째, 세상이, 세상 삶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자랑이 그 인생의 삶에서 목적으로 있지 않는 자라야 합니다. 스물세 번째, 물질에 욕심이 없는 자라야 합니다. 스물네 번째, 삶이 안팎으로 진실된 자라야 합니다.
스물다섯 번째, 이웃을 성도들을 도울 때 억지로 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쁨으로 할 수 있는 자라야 합니다. 스물여섯 번째, 자신을 주장하지 않고 겸손함으로 행하여 성도들에게 본이 되는 자라야 합니다. 스물일곱 번째, 방탕하다는 비난을 받지 않고 주께 불순종함이 없는 자라야 합니다. 스물여덟 번째, 직분자들은 하나님의 청지기들로서 책망, 책망받을 것이 없어야 하며 자기의 교, 고집대로 행하지 말아야 하며 급히 분을 내어 혈기를 부리지 않는 자라야 합니다. 스물아홉 번째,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않는 자라야 합니다. 서른 번째, 받은 직분을 육신이 가진 힘으로 여기고 교회에서 권력을 행사하여 성도들과 주의 종들을 실족하게 하는 악한 행함이 절대로 없는 자라야 합니다. 서른한 번째, 혀를 거룩하게 지킬 줄 아는 자라야 합니다. 서른두 번째, 모든 일에 절제할 줄 알며 주님 앞에 늘 단정할 줄 아는 자라야 합니다. 서른세 번째, 폭력을 행하지 않는 자라야 합니다. 서른네 번째, 어리석음으로 인해 이혼을 하지 않은 자라야 합니다. 서른다섯 번째, 아내와 남편의 사이에 하나님의 말씀 순종과 사랑이 있는 자라야 합니다. 서른여섯 번째, 가정에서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대언하는 자답게 믿음의 본을 보이며 말씀으로 자녀들을 양육하고 있는 자들이어야 합니다. 서른일곱 번째, 자기 집을, 가정을 주님의 말씀으로 잘 다스리고 있는 자라야 합니다. 서른여덟 번째, 가정에서 다툼을 일으키지 않는 자라야 합니다. 서른아홉 번째, 가정에서나 사회에서나 교회에서나 모습이 동일한 자라야 합니다. 사십 번째, 직분은 교회에 오래 다니고 있기 때문에 주는 것이 아닙니다. 마흔한 번째, 직분은 부자라서 교회에 헌금을 많이 하여 교회 재정을 도울 수 있는 자라서 주는 것이 아닙니다. 사십두 번째, 집사 직분으로 오래 있었고 다음은 권사받을 차례가 시간이 되었다고 해서 주는 것이 아닙니다.
사십삼 번째, 나이가 같은 또래인 저 집사가 이번에 권사가 되었으니 그럼 나도 권사 직분 받아야지 또는 줘야지 하는 생각으로 주고 받고 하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사십사 번째, 직분은 질투로 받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사십오 번째, 직분은 성도가 직분 주지 않는다고 삐져서 교회 안 나온다고 하여서 달래느라고 주는 것이 아닙니다. 사십육 번째, 직분은 교인수 줄어들까봐 교인들 붙잡아 두려고 주는 것이 아닙니다. 사십칠 번째, 직분은 모든 교회에는 장로, 권사, 집사가 있어야 되지 라는 차원에서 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십팔 번째, 직분은 교회에 직분들이 없으면 느낌상 교회의 권위가 떨어지는 것 같아서 주는 것이 아닙니다. 사십구 번째, 직분은 성도들이 나이가 들었기 때문에 주는 것이 아닙니다. 오십 번째, 직분은 성도들이 원한다고 해서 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십일 번째, 직분은 봉사하여 성도들을 온전케 하여 그들과 함께 일을 하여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기 위하여 주는 것입니다. 오십이 번째, 직분은 선행을 하나님 뜻 안에서 행복하게 하여 성도들이 서로 서로 도와 성도의 삶의 길을 잘 갈 수 있도록 하게 하기 위해서 주는 것입니다. 오십세 번째, 직분은 성도들을 돕는 자로 세우기 위해서 주는 것입니다. 오십사 번째, 직분은 주님의 미쁘신 말씀을 잘 가르칠 만한 자들에게 주는 것입니다. 오십오 번째, 직분은 성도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로 교훈할 줄 알며 권면할 줄 아는 자들에게 주는 것입니다. 오십육 번째, 주의 종을 도와 성도들을 제대로 온전히 섬길 때에 비로소 직분의 힘과 능력을 성령님의 인도함과 도우심을 받아 온전한 그 가치를 이루어내는 것입니다. 직분자들이 연약한 오십칠 번 직분자들이 연약한 성도들을 기쁨과 감사함으로 기꺼이 주님 뜻 안에서 섬길 때에 비로소 하나님의 눈에 아름다움으로 비추게 되는 영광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오십여덟 번째, 직분자들의 본분은 낮은 자리에서 남을 낙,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며 섬기는 자리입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이 말씀 들으시고 충격 받으시고 놀라신 분들 있을, 있을 줄 믿습니다. 그 말씀, 그 놀라운 아, 심령 붙들고 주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고 회개하셔서 주님이 뜻하신 직분을 가진 자의 모습을 회복하시고 찾으셔서 이제부터 하나님께 쓰임받는 주님의 거룩함과 영광을 제대로 드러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아버지 직분자들의 모습이 어떠한지를 배울 수 있게 하신 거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배움을 우리 삶 속에서 누리고 적용하도록 하나님이 저희들에게 굳건한 믿음을 더하시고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주님 사랑하는 마음을 더하시고 주님 두려워하는 마음을 더하시고 두려움과 떨림으로 아버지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지혜를 더하여 주셔서 아버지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영생의 구원을 누릴 수 있는 저희들이 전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귀하신 예수님 이름 붙들고 감사하며 믿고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에도 건강하시고 아, 영적으로는 더 건강하시고 성장하는 한 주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행복하세요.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